네, 하나님 말씀은 시편 오십일 편 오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십일 편 오 절 말씀 같이 한번 합독을 합니다. 시작. 죄악 중에 출생하였으며 모친이 죄 중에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아멘. 네, 제목을 봅니다. 작은 이 번 지지 성경 통독 이 단계. 네, 먼저 일 단계를 했더랬죠. 일 단계는 녹음된 말씀을 이제 듣는 거죠. 듣는데 그거를 배속을 한다. 사 배속까지. 그러면서 말씀을 보는 거죠. 들으며 보는 거. 이중효과. 그리고 사 배속 이상 될 거기 때문에 그때는 듣는 것은 듣지 않고 보는 것만 하되 그걸 글자 구경하듯이 쫙 훑어가는 거. 그러면서 뭐가 중요하냐? 심호흡이 중요하다 그랬습니다. 그때 바로 내 속에 있는 죄와 사단을 토해내는, 네, 뽑아내는 것이죠. 네, 그런 심정으로다가 주여 또는 아버지 한다 그랬습니다. 이 바로 뭡니까? 기도하는 그런 마음이 기도가 되는 것이죠. 그러면 내가 말씀을 막 듣고 넘기면서 최선을 다하고 그런 마음을 낮춰가지고요, 그대로 믿고 순종하는 것이죠. 그리고 심호흡할 거고 때문에 기도 충족이 되면서 그만큼 내가 믿음을 받게 되는 것이죠. 영이 살고요. 자, 그럼 이 단계는 뭐냐 하는 것인데 가번을 보십시다. 통독문 듣기, 통독문 녹음을 함께 눈 감고 듣기, 상상하며 내 죄 확인, 개별 통독 미리. 아멘. 네, 이 단계는요, 통독문을 듣는 겁니다. 일 단계는 뭘 들어요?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이죠. 이 통독문은 그 성경에서 핵심되는 걸 갖다가 성령께서 깨우쳐 주셔가지고 다 대충 아시지만서도요, 그걸 좀 쭉 정리를 했습니다. 해서 그걸 녹음을 해놨는데 그건 녹음 한 번 듣는데 한 십오 분 정도 걸립니다. 그래 십오 분 동안에 성경 신, 구약과 신약을 한 번 다 보는 것이죠. 근데 이때 훈련은 일단 함께 모여가지고 눈 감고 통독문을 한 번 듣습니다. 이때 통독문을 상상을 하면서 그걸 들으며 상상하면서 바로 하나님께서 하신 것을 상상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하신 것, 또 하실 것, 또 하시는 것, 하셨고 하시고 하실 것을 상상하면서 그러면서 뭡니까? 내가 죄인임을 한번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함께 모여 듣는 건 한 번 듣지만서도 집에서 개별적으로 여러 번 듣고 미리 듣고 오는 것이 중요하죠.
네, 그래서 이와 같이 이 단계에서 통독문을 들으면서 함께 봉독한 말씀같이 아, 죄악 중에 출생, 죄 중에 잉태, 그러나 모두 다 죄인인데도요. 그렇게 끔찍한 죄가 있는데도 죄를 못 느끼는 거죠. 먼저 그랬습니다. 우리가 죄가 있으면 어떻게 할 수 있느냐? 첫 번째, 마음이 부정적이다. 두 번째는 관심이 육에만 간다 그랬습니다. 그림자에게만요. 가짜에게 속는 것이죠. 그런데 뭡니까? 그래도 우리는 죄가 있는 걸 몰랐던 것이죠. 그래서 더불어 뭡니까? 이렇게 성경 통독을 통해서 더 내가 죄인임을 먼저 확인을 하자 그런 얘기입니다. 죄인임을 확인을 해야 그 다음 뭡니까? 내가 믿음 받게 되는 것이니까요. 그래서 마태복음 오 장 말씀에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의는 바로 뭡니까? 믿음으로 의롭다 인정받는 거니까 너희 믿음이라고 봐뒀습니다. 너희 믿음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아멘. 그러니까 뭡니까? 서기관 바리새인들 천국 못 들어갔죠. 왜요? 믿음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먼저 내가 죄인임을 먼저 확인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믿음을 받아서 의롭다 인정받게 되는 것이죠. 근데 뭡니까? 마태복음 이십삼 장 보면은요, 뱀들아, 독사 새끼들아, 너희가 누굽니까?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결국 뭡니까? 천국 못 가고 지옥 간 것이죠. 그렇게 열심히 했고요. 특심이 없고 그런 말씀에 박사인데도 결국은 뭡니까? 그렇게 말씀 갖고 열심히 했는데도 지옥 갔다. 열심도 중요하지만 바로 해야 돼가지요. 꽤 하는 것 같이 했죠. 사람들 앞에 존경받고. 근데 뭡니까? 그렇게 사람 앞에 인정받고 열심히 했다. 그것도 중요하겠지만 보다 우리가 인정받는 것은 아버지께 인정받아야 되고요. 뭐로 인정받습니까? 믿음으로다가요. 네. 그리고 바로 믿음이지. 믿음. 열심보다 믿음. 핵심이죠. 그래. 실속이 깨야 됩니다. 그래서 빨리 넘기는 거, 이 훈련이기 때문에 좀, 좀 그렇죠. 그럴수록 더 자신을 낮출 수가 있는 거니까 어린아이같이. 네. 그래서 로마 십 장 말씀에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아멘. 이때 바로 뭡니까? 우리가 믿음을 받기 위해서 성경 말씀을 들어야 되는데, 들어야 되는데 그때 말씀을 직접 듣기 전에 먼저 마음의 준비를 한다 그랬습니다. 바칠 마음부터 가는 것이죠. 그래서 통독 이 단계를 하면서 통독문 가지고 먼저 훈련을 하게 되는 것이죠. 통독문을 가지고 상상을 하면서 내 죄를 먼저 확인을 해라. 그럼 죄가 확인되면 그 다음 뭡니까? 내가 더 믿고 싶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믿은 것만큼 내가 의롭다 인정받게 되는 거. 그래서 그냥 말씀을 그냥 보는 거로 끝내지 말고 그냥 믿음을 목적으로 해서. 그러니까 뭡니까? 그냥 말씀을 볼 때 그냥 보라고, 말씀 많이 보라고 이렇게 할 것 같으면은 잘못하면 독학시키는 것 같잖아요. 공부를 하더라도 혼자 사는 건 물론 하면 되긴 하지만 너무 시간도 많이 걸리고 힘들고, 그래서 지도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먼저 한 사람이 많이 수고하고 한 것을 요약을 해가지고 쉽게, 쉽고 편하고 재밌게 최대한 이렇게요. 그래서 성경 말씀을 부담 없이 친하게 하도록 하기 위해서 이와 같이 통독, 지성경 통독 일, 이, 삼 단계를 하는 것이죠. 이래가지고 먼저 이 단계에서는 처음에는 말씀을 듣기만 했더랬죠. 이렇게요. 마음을 낮추기 위해서. 그러면서 심호흡을 할 때 죄와 그 다음에 사단을 토해내는 그런 심정으로다가 주여 하고 이 단계 바로 뭡니까? 이런 말씀보다도 통독문을 들으면서 하나님께서 하신 것, 하신 일, 또 하신 것을 우리가 상상하면서 과거, 현재, 미래 상상하면서 내 죄를 확인한다. 그 다음에 뭡니까? 내가 믿음을 받게 되는 것이요. 들음을 통해서. 먼저와 점점 하면서 듣는 게 달라지죠. 마음의 자세가 이렇게요. 그 다음에 나무를 보십시다. 통독하기, 책장 빨리 넘기면서 통독문 상상하며 심호흡. 하나님 사랑과 내 죄 느끼기. 아멘. 근데 이제는 뭡니까? 한번 함께 통독문을 함께 누군가가 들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각자 통독을 하는데 책장 빨리 넘기면서, 왜 십오 분 만에 한 번 보는 거니까 통독문을 상상을 해야 되겠죠. 상상. 그러면 하나님께서 과거, 현재, 미래 하신 일, 그리고 하시는 일, 하실 것을 상상을 하면서 심호흡. 그렇죠? 심호흡. 기도하는 심정으로 다르게요. 그럼 최선과 더불어 내가 기도, 충성이죠. 그러면 그만큼 하나님께서 나에게 믿음을 주시는데 나도 모르게 믿음이 들어오면서 그만큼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게 되죠. 말씀을 통해서. 그런 내 죄를 느끼게 되는 것이죠. 먼저 내가 부족함을 먼저 느끼는 것이 이게 철드는 것이죠.
그래서 로마서 팔 장 말씀에 육신의 생각은, 사단이 주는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 하나님께서 주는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아멘. 이렇게 해서 뭡니까? 빨리 넘기면서 상상하면서 심호흡하니까 어때요? 딴 생각 들 시간이 없죠. 그래서 뭡니까? 사단이 주는 육신의 생각, 생각의 길을 막는 거죠. 이성의 길을 막고, 그럼 뭡니까? 믿음의 길을 열어야 되는 것이죠. 그럼 믿음의 길을 열 것 같으면 어떻게 합니까? 바로 주님이 믿음을 통해서 내 안에 마음에 들어오시는 것이죠. 마음에. 이성의 길은 바로 뭡니까? 그거는 이성의 길을 통해서 머리로 가는 것이죠. 지식으로 나가요. 이렇게요. 그래서 이성의 길을 막고 육신의 생각, 바쁘다 보니까 사단을 주는 생각 할 시간이 없는 것이죠. 그냥 마음을 집중을 해가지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요. 영의 생각을 하면서 심호흡을 하고 막 하니까요. 사랑을 점점점 느끼게 되면서 내 죄까지 느끼고, 먼저는 죄를 확인만 했죠. 여러분 점점 할수록 죄를 느끼게 됩니다. 그러면서 사도행전 이십팔 장 말씀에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도무지 깨닫지 못하며, 왜요? 죄 때문에 사단을 깨닫지 못하게 하는 것이죠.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는도다. 사단을 방해하기 때문에요. 죄로 인해서요. 듣는 것도 보는 것도 아주 그냥 귀도 없고 눈도 없고 하는 것이죠. 죄로 했던 우리가 영에 죽었으니까요. 그러니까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한 우리가 이렇게 함으로써 뭡니까? 이제 보고 듣게끔 하는, 이게 바로 훈련이죠. 그 다음 보십시다. 마태복음 십삼 장 말씀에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하였느니라. 아멘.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마음이 완악해져서 죄를 통해 사단의 역사를 한 것이지요. 그래서 그 귀는 듣기에 눈은 감았고, 먼저 그랬습니다. 보고 듣는 것은 눈과 귀가 아니고 마음으로 보고 듣는 것이다. 그래서 바로 눈과 귀는 마음의 창이라 그랬지요. 마음이 부정적인 우리들은 그 볼 수 있는 범위, 들을 수 있는 범위 극히 제한됐으면서도 불구하고 그것조차 잘 보지 못하고 잘 듣지를 못한다 그랬습니다. 마음에 따라서 보고 듣는 거 달라지는 것이죠. 근데 죄로 인해서 사단이 마음을 잡고 있으니까요. 하나님의 말씀 들어도 둔해, 제대로 못 들어요. 말씀을 봐도 마찬가지.
그럼 왜 사단이 그걸 막느냐? 마음으로 깨달아. 이건 믿음을 받아 마음이 변화가 되면, 그렇잖아요. 마음으로 주님을 모시는 거니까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받을까? 죽은 영에 살까봐. 누가 두려웁니까? 사단이 그렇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바로 이와 이건 영적 전쟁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말씀을 보고 듣는다 하더라도 그냥 할 것이 아니라 훈련을 통해서 보다 더 쉽고 편하고 재밌게 하자 그런 얘기입니다. 예. 시간 많이 하고 열심히 해가지고 실속 없이 하는 것보다도 어때요? 방법을 그대로 터득을 해가지고 믿고 순종을 해서 짧은 시간에 보다 더 효과 있게 실속 있게 하는 것이죠. 다음에 요한복음 십사 장 말씀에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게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아멘. 네. 이렇게 함으로써 나도 모르게 철든 것처럼 영적 철 믿음이 생기는 것이죠. 성령께서 역사를 하셔가지고요. 그래서 믿음을 받은 것만큼 나도 모르게 가르침을 받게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그 말씀 생각나게 되는 것이죠. 그럼 뭘 할 수 있느냐? 그렇게 갈수록 마태복음 오 장 말씀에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되는 것이죠. 아, 내가 죄인이네. 그러다 보면 더 죄가 더 느낄 거고 애통하는 것이죠. 그 다음 복이 있는 자다. 천국이 저의 것입니다. 까지 가는 것이죠. 그래서 이와 같이 바로 뭡니까? 이 단계. 그러니까 죄를 갖다가 내가 확인하고 느끼고 성령의 도움 가운데 그러려면 내가 최선을 다해야 되겠죠. 그리고 뭡니까? 기도하는 심령을 심호흡을 하면서 충성을 해야 되겠죠. 그렇게 하면 된다. 사단의 역사가 떠나가는 것이죠. 마음을 완악하게 하면서 고침받을까 두려웠던 바로 사단이 떠나가면서 성령께서 가르쳐 주시고 생각해 주시고 그런 나는 뭡니까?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되는 것이죠. 답은 보십시다. 확인하기. 일정 시간 통독 후 리더, 인도자 확인하기. 통독문 암송 위에 최대한 여러 번 통독. 아멘. 네, 이렇게 해가지고요. 어, 이 단계 훈련이 끝나면 그 다음에요. 같이 모여서 한번 듣죠. 그리고 뭡니까? 일정한 시간을 정해가지고 각자 막 듣게 하는 것이 이렇게요. 그럼 다 알죠. 몇 번 들었는지 알죠. 그러나 리더가 이제 확인을 해줍니다. 뭐를 하느냐? 집에 선 것까지 확인하는 것이죠.
그럴 때 집에서 더 열심히 하게 되는 것이죠. 그냥 놔두면 집에서 안 하고 와서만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만큼 시간이 많이 걸리죠. 그래서 그렇게 집에서 많이 하도록 해가지고 어떻게 하느냐? 그 통독문 길지 않으니까 얘는 통독문을 암송까지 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보다도 쉽고 편하게 얘는 통독문 녹음을 듣지 않고도 뭡니까? 얘 내가 다 외웠으니까 이렇게요. 그러기 위해서 최대한 여러 번 통독하도록끔 확인을 시킵니다. 그래서 로마서 삼 장 말씀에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아멘. 물론 뭡니까? 의롭다라고 하는 것은요, 믿음으로 되는 것인데 그냥 가만히 있는다고 되는 것은 아니죠. 그러니까 율법 행위, 그건 하나의 수단이죠. 그러니까 뭡니까? 내가 충성을 보이는 것이죠. 그럼 내가 최선을 다하면서 더불어 기도하. 그럼 최선 플러스 기도, 충성이니까. 그러니까 그만큼 내가 믿음을 받을 수가 있는 것인데 그냥 내 함이 내가 주체가 돼가지고 사단의 도구 된 것이죠. 그렇게 해가지고는 아무리 해도 서기관 바리새인같이 했다 하더라도 네, 믿음이 없어 저주받는 것이죠. 다음 잠언 사 장 말씀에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아멘. 마음입니다. 마음을 뭐로 지킵니까? 믿음으로 지키는 것이죠. 믿음으로. 그러니까 믿음으로 지키는데 말씀을 갖다가 내가 믿음으로 받아가지고 주님을 내 안에 모시는 것이지요. 말씀을 통해 머리에 지식한 이성의 길로 받는 것이 아니고 믿음의 길로 받아가지고 주님을 내 마음에 모시면 내 마음이 지켜지면서 예수님은 바로 뭡니까? 생명 되시기 때문에 영이여 생명, 말씀도 영이여 생명. 그러니까 이 마음이 생명의 근원이 되는 것이지요. 로마서 십사 장 말씀에 믿음으로 조차 하지 아니하는 모든 것이 죄니라. 아멘. 그래서 뭡니까? 모든 걸 하더라도 이것을 항상 하나님을 의식하면서 그분 앞에서 내가 낮아진 그런 마음으로 최선을 다하면서 기도하면서 기도하는 마음을 하고 이렇게 하면 결국 하나님께서 그 충성을 보시고 믿음을 받도록 하시는 것이죠. 그렇지 않을 거거든요. 아무리 잘했다 하더라도 결국은 다 죄, 사단의 도구로 쓰임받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러니까 뭡니까? 말씀과 기도는 이거는 다 영적인 일이지만서도 이것을 어떤 마음으로 했느냐?
다시 말하면 뭡니까? 내가 잘났다 보이기 위해서 절대 no라 그랬습니다. 안 된다. 사단의 도구로 쓰임받아는 다 죄가 되는 것이고, 내가 믿음이 적다 하더라도 그럼 뭡니까? 하나님을 내가 의식하면서, 그러니까 인간으로 최선을 하고 그건 성의밖에 안 된다. 최선은 인간 행위는 아무리 잘했다 하더라도 그건 성의밖에 안 되고 하나님의 도움이 절대로 필요하기 때문에 마음으로다가 네, 심호흡을 하면서 이러면서 할 것 같으면 충성만큼 하나님께서 믿음을 받게 해주시고, 그러면 그때 그것이 바로 영적인 일이 돼가지고요. 그래서 죄가 아니고 오히려 내가 죄 대신에 죄를 용서받게 되고 믿음을 받게 되는 것이죠. 됐습니까? 그래서 성경 통독 이 단계는 어떻게 하느냐? 통독문을 들으면서 하는데, 그때 그 통독문을 상상을 하면서 뭘 상상하느냐? 하나님께서 하신 일, 하시는 일, 하실 일을 상상을 하면서 심호흡을 한다. 그러면 이게 빠르기 때문에 책장을 빨리 넘긴다. 최선을 다하면서 심호흡 기도의 마음으로 다. 그럼 충성만큼 내가 믿음을 받게 되면서 처음에는 죄를 확인하고 하다가 점점점 죄를 느끼고 더불어 하나님의 사랑도 느끼게 된다. 뭘 할 수 있느냐? 뭘 할 수 있느냐? 내가 죄 이름을 알게 된다. 네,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되는 것이다. 네, 그것으로 느끼니까 하나님께서 복 있는 자로다. 이왕 하는 거, 이왕 하나님 앞에 복 있는 자로 인정받는 것이 바로 목적이죠. 이렇게 해서 하는 것이 바로 이 단계니까 어때요? 하여간 같이 한번 끝까지 열심히 한번 해보십시다. 감사합니다.